어, 쟤 안 죽었어! 뭐야? 뭐 이 높이에서 안 죽는 게 말이 돼? 어, 뭐야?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높이 아니에요? 이거 딱 봐도 죽는 높이 같은데? 잠깐만. 쟤 왜 안 죽어? 아, 나 죽잖아! 나 죽는 높이인데 쟤는 왜 안 죽어? 슈커슨 사치님 안녕하세요. 아, 뭐야! 나 죽는 높이잖아! 왜 쟤는 안 죽어? 쟤가 나보다 피가 많다고? 저거 그냥 피에 상관없이 죽는 높이 같은데 아무리 봐도? 아, 너 불공평하잖아! 네, 어서오세요. 아, 왜 쟤 살았어? 아, 나 불공평하지 않아요, 이거? 와, 쟤 피 반이나, 쟤 반 정도 남아있어요. 뭐야? 나는 저기서 떨어지면 죽는데, 아, 이거 딱 봐도 죽는 높, 죽을 높이잖아, 이거. 근데 제 피 삼분의 일이나 남아있었어요. 아, 반피도 안 깎였었어요? 뭐야, 쟤?